첫 번째 큰 나라 큰 민족, 두 번째 허락 큰 이름, 세 번째 큰 땅, 네 번째 큰 자손, 다섯 번째 큰 장수, 여섯째 큰 승리, 일곱 번째 허락 메시아, 여덟 번째 허락 큰 일, 아홉 번째 큰 상급, 열 번째 큰 복, 아브라함에게 주신 10대 허락. 첫 번째 큰 나라 큰 민족, 두 번째 허락 큰 이름, 세 번째 큰 땅, 네 번째 큰 자손, 다섯 번째 큰 장수, 여섯째 큰 승리, 일곱 번째 허락 메시아, 여덟 번째 허락 큰 일, 아홉 번째 큰 상급, 열 번째 큰 복, 아브라함에게 주신 10대 허락.